안녕하세요. 개미창고입니다. 개미창고에 입고한 상품을 개별 또는 대량으로 주문 넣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개미창고 홈페이지 로그인한 후 마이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주문 방법을 안내드리기 전에 개미창고 포인트가 부족할 경우에는 주문이 불가능하니 미리 포인트를 충전하신 후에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별 주문하는 방법은 입고 신청 내역에서 발주하기 버튼을 통해 가능합니다. 발주하기를 클릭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발주서를 작성하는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발주할 옵션의 수량을 체크하고 받는 사람의 이름, 전화번호, 우편번호, 주소, 배송 메시지까지 순서대로 입력하여 주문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발주할 건이 적을 때는 이렇게 개별 주문으로 쉽게 가능하지만 만약 발주할 건이 많이 있을 때는 엑셀 대량 주문 기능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따라서 엑셀로 대량 발주를 넣는 방법도 안내드리겠습니다. 마이페이지의 대량 주문 넣기 메뉴로 접속해서 엑셀 폼에 맞게 파일을 만든 후에 등록하면 되는데요. 먼저 엑셀 폼 다운받기를 클릭해서 파일을 열어보면은 이와 같이 개미창고 엑셀 폼을 확인할 수 있고 예시를 보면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개미창고 제품 코드, 옵션, 수량, 배송비, 받는 사람 정보까지 순서대로 입력하고 예시와 설명 문구가 작성되어 있는 이 행과 삼 행은 삭제한 후에 저장해주세요. 참고로 파일당 최대 사백 건까지 등록할 수 있고 엑셀 파일은 닫은 후에 등록해야 하며 암호화된 파일은 등록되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엑셀 파일을 이렇게 만들었다면은 다시 마이페이지의 대량 주문 넣기 메뉴로 돌아와서 파일 선택을 통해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고 엑셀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엑셀 정보에 이상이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한 후 주문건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주문 목록에서 등록 상태가 오류로 나온다면은 옵션이 제대로 선택이 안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옵션 선택을 클릭해서 하나씩 올바르게 수정합니다. 등록 상태가 모두 등록 가능으로 변경이 됐다면은 묶음 배송이 있는지 체크하여 묶음 배송이 있다면은 체크 후 상단에 묶음 배송을 클릭합니다. 확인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주문건 전체 체크 후 주문 전송을 눌러서 마무리합니다. 개별 또는 대량으로 주문한 주문건은 마이페이지의 발주 출고 정보 메뉴에서 세부 출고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개미창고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